즐거움을 만족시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오만 됐어!
네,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이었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야, 마, 야 마지막에 말도 안 되게 찍었어.
고생하셨습니다.
어, 마이크 들리는데 이거 안 되지 않나?
마지막에
얘는 오즈모잖아요.
아, 그러네.
어?
아, 형 제발.
고생하셨습니다. 네, 마이크 좀 받아주세요.
지금 또 이십오만까지.
이십팔만이야.
봇이지뭐.
아, 봇이지뭐. <laughs> 어, 마이크. 어, 이거 봇이지뭐. 신의 음성.
도 다양하게 얻어가시면 좋겠고, 메이플 콘 또 여러 가지로 정말 풍성하게 준비해봤습니다. 메이플 스토리를 사랑하시는 모든 용사님들께서 오셔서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현장에서 용사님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오늘 행사가 용사님들의
끝내, 끝내지 마! 이십일만?
즐거움을 만족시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오만! 이십오만!
네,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내지 마! 오, 오 분만!
네, 지금까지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이었고요.
오 분만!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오 분만! 야, 오 분만 안 돼! 하지 마! 마이크 안 꺼졌다. 마이크 안 꺼졌다. 이십오만까지 찍었어요.
마지막에
얘는 오즈모잖아요.
아, 그러네.
오, 야, 잠깐만, 방송사고 각인가요?
아, 형 제발.
이십팔만!
네, 마이크 좀 받아주세요.
지금 또 이십오만까지.
봇이지뭐.
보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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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마이크 나오는데?
얘는 오즈모잖아요.
아, 그러네.
뭐야?
아, 형 제발.
고생하셨습니다. 네, 마이크 좀 받아주세요.
지금 또 이십오만까지.
야, 마이크 나온다.
봇이지뭐.
봇이지뭐. 어, 깜짝 깜짝.
아, 개꿀재미네. 아.
아.
스토리를 사랑하시는 모든 용사님들께서 오셔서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야! Let's go! 이십오만 명!
저도 현장에서 용사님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만 명! 이십오만 명! 이십오만 명! <laughs> Let's go! 당장, 당장 들어가!
부디 오늘 행사가 용사님들의
아니, 이거 아직 끝내면 안 돼요. 이십오만이야. 끝나지 마. 도망가지 마.
즐거움을 만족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오만 명 let's go!
네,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만 명이에요.
네, 지금까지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이었고요.
안 돼요. 가지 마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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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십오만 빨리.
안녕히 계세요.
이십오만이에요. 십팔 개 주기만 해봐. 이십팔만! <laughs> 어디가? 야, 이십팔만, 이십팔만. 이십팔만, 이십팔만.
마지막에
어, 뭐야, 다 들려, 다 들려.
얘는 오즈모잖아요.
아, 그러네. 아, 깜짝이야.
다 들려, 다 들려.
아, 형, 제발. 그러지 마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 아직 고생 안 했어요.
네, 마이크 좀 받아주세요.
지금도 이십오만 가지고.
봇이지 뭐.
다 들려. 다 들려, 다 들려. 야, 방, 방송사고, 방송사고. 야, 방송사고. 야, 방.